안녕하세요. 그레이입니다. 아, 나이 많은 부하 직원이 일하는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유리로 된 물컵을 던진 한 여성이 있었죠. 그리고 그 언니는 땅콩 하나 때문에 비행기를 회항시켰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그 엄마는 일을 열심히 안 한다고 인부를 밀치고 욕하는 장면이 영상에 노출되기도 했습니다. 한 재벌그룹 총수 일가의 얘긴데요. 총수의 사망 이후에 온 가족이 유산을 둘러싼 치열한 싸움을 한 걸 온 국민이 알고 있죠. 갑질과 무례가 넘쳐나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비단 대기업 패밀리의 갑질뿐 아니라 회사, 학교, 동아리, 그리고 가정 내에서도 권력이 있는 곳에선 언제나 갑질이 뒤따르곤 하는 것 같습니다. 갑질 공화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상대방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은 시대죠. 당하는 입장에서는 충분히 화나고 억울하고 답답한 상황이지만요. 당사자는 아무렇지도 않게 무례한 행동을 반복합니다. 뉴스에서 심심찮게 보도되고 있는 이런 행포는 몇몇 사람에게만 일어나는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 주변에서도 매일같이 일어나고 있기도 하거든요. 회사에서는 잔머리로 일을 떠넘기는 동료와 부하 직원의 성과를 가로채고도 당당한 상사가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조별 과제에 무임승차하는 동기와 밥 먹듯 뒷담화하는 선후배가 있고, 일상에는 얌체같이 새치기 하는 사람과 상대에 따라 백팔십 도 다른 행동을 하는 이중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짜증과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사람들이 넘쳐나지만요. 아, 우리는 참는 게 미덕이라는 사회 문화 속에 길들여진 탓에 부당한 대접을 받아도 침묵하게 되기도 합니다. 괜히 말했다가 속 좁은 사람이라고 되레 손가락질 받지 않을까 겁이 나서 감정을 꾹꾹 눌러 담기도 합니다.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고 말할 수 있는 이런 용기를 가르치기보단 인내의 미덕을 강조하는 사회 분위기가 무례한 사람들을 양성하는 건 아닐까? 아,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갑질의 심리적 원인으로 가장 많이 지목되는 것이 자기애성 성격입니다. 정신과 의사나 심리학자들이 어, 현상학적으로 진단한 기준인 디에스엠 파이브에서는요, 아홉 개 증상 중 다섯 개 이상이 해당되면 자기애성 성격 장애로 의심할 수 있다고 규정합니다. 그 첫 번째는 자신의 중요성에 대한 과대 망상적 느낌을 갖고 있는 거죠. 자신의 성취나 재능을 과장하고 그에 부합되는 성취가 없는데도 자신이 우월한 사람으로 인식되기를 기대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거만하고 도도한 행동, 그리고 그런 태도를 취하는 사람이죠. 세 번째는 끝없는 성공, 권력, 훌륭함, 아름다움, 그리고 이상적인 사랑에 집착하는 사람입니다. 네 번째는 지나친 존경을 요구하는 사람이고요. 다섯 번째는 자신은 특별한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특별한 대우라든지 자신의 기대에 대해 주변에서 알아서 어, 요구에 응해주길 어, 그런 불합리한 기대를 갖고 있는 거죠. 여섯 번째는 타인들이 자신을 질투하고 있다고 믿거나 자신이 이유 없이 타인을 질투합니다. 여기까지는요. 어, 이 여섯 가지는 자기도취적 자기애로 일대일의 아주 가까운 상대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은 이들의 정체를 눈치채지 못하기도 합니다. 자신에 대한 과대망상으로 거만하고 도도하게 행동하는, 성공에 집착하는 모습으로 보이고 어, 존경받고 싶은 마음에 특별한 대접을 요구하는 이들이 관계 초반엔요, 자신감 넘치고 진취적인 멋있는 사람으로 보여지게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일곱 번째, 대인간 착취. 아, 자신의 목적을 위해 타인을 이용하는 사람. 그리고 여덟 번째, 자신이 특별한 사람이고 독특하다고 믿기 때문에 자신은 특별하고 높은 지위의 사람들, 그에 준하는 영향력을 가진 기관에 의해서만 자신이 이해받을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아홉 번째는 공감의 결핍. 타인이 어떻게 느끼는지 인식하지 못하고 알려고 하지도 않는 사람이죠. 사실 일 번에서 육 번의 항목은 이 같은 성향이 왜 자기애성 인격장애에 해당되는지 대충 이해할 수 있기도 합니다. 말 그대로 자기애성 인격장애니까요. 그리고 이들의 주변에 밀착된 관계가 아니라면 전혀 다른 모습으로 해석될 여지가 충분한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 칠 번 항목부터는 불특정 다수에게도 거침없이 드러날 수 있는 특징이기도 합니다. 칠 번에 인간을 대상으로 한 착취입니다. 이들은요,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는 타인들을 물건이나 도구처럼 이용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들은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지 않고 그러다 보니 절대 친구를 곁에 둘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들 스스로가 인간에게 등급을 매기고 등급이 떨어지는 대상은 무시하고 함부로 하고 등급이 높은 상대에게는 친하게 지내려고 아부하거나 굴욕적인 태도를 보이기도 합니다. 팔 번 항목은요, 나는 매우 특별한 사람이며 아무도 나를 이해할 수 없고 아주 특별한 높은 지위의 사람들만이 나를 이해할 수 있다고 믿는 건데요. 이들은 종종 사람들은 나를 비판할 자격이 없고 나 정도의 내 레벨 정도 되는 훌륭한 사람만이 나를 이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대중 이용업소에서요, 직원의 소소하고 별것 아닌 실수에도 격하게 분노를 표출하고 직원의 사과를 무시하죠. 그리고 사장이나 책임자 나오라고 소리 지릅니다. 직원의 실수를 그곳의 최고 관리자에게 사과를 받아야만 직성이 풀리는 거죠. 자신이 대접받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아홉 번째 항목으로 이들은 공감, 즉 감정이입이 결핍되어 있는데요. 공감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슬퍼할 때 함께 슬퍼하고 남들이 기뻐할 때 같이 기쁜 감정이 드는 것입니다. 감정이란 건요, 감기처럼 전염성이 높아서 함께 기쁨과 슬픔을 느끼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들은 그러지 못하는 거죠.
에, 결국 이들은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가까이 하기엔 위험하고 두려운 사람들이고 자아도취의 망상에 빠져 있는 건 물론 에, 감정을 느끼지도 못하니 인간적으로 불쌍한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덕목들은요, 학교에서 배울 수 있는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소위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존경받을 만한 직책에 있는 사람들도 혹은 그의 가족들도 이런 자기애성 성격장애를 충분히 보일 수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아홉 가지 증상은 사람들에게 조금씩은 있는 본능적 기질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혼자 사는 세상도 짐승을 사냥하는 원시시대도 아니기 때문에 사회화되어 있는 것이 일반적이죠. 아, 이 스펙트럼이 일에서 십까지 있다고 했을 때 팔 이상인 항목이 다섯 개만 넘는다면요. 음, 그럼에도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본능에 충실한 거친 짐승으로 살아갈 것인지 각고의 노력으로 사람과 협력의 관계 속에 사람답게 사람 속에서 살 것인지를 선택하고 본인이 결정하셔야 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